얼마 전에 아, 스포츠 뉴스를 봤습니다. 예, 봤는데 그 손흥민 선수가 아, 이렇게 한국에 왔다라고 하는 그런 뉴스를 봤어요. 그 영국에서 프리미리그인가요? 거기서 굉장히 오랫동안 선수 생활을 하다가 오랜만에 한국으로 이제 들어왔는데, 아, 그 축구를 좋아하거나 손흥민 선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공항에서부터 막 사람, 그 선수가 왔다고 막 환영을 하고 또 이런 기자들 또 팬들이 막 따라붙는 거죠. 근데 이번에 보니까 손흥민 선수만 온 게 아니고 그가 속해 있는 팀이 그 뭐 토트넘인가 하는 팀이던데 그 팀의 선수들이 다 이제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 흥분을 한 거예요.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 티비로만 봤던 그런 사람들이 막 공항에서 나오기 시작하니까 막 선수들의 이름을 부르고 막 소리를 치고 열광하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선수들이 가는 곳마다 이 신문 기자들이 다 따라다니는 거죠. 그래서 뭐 한국에 어디 음식점을 갔다 갈비를 먹었더라. 와, 한국 음식이 최고더라. 그들이 우리나라 음식 먹고 반응하는 것도 궁금해서 막 이렇게 취재하는 것도 좀, 예, 예, 보게 되고, 그러니까 그런 중심에 손흥민 선수가 있었던 거죠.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금이 환향이 저런 거구나. 금이 환향, 성공해서 돌아오니까 이렇게들 다들 봐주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제가 좀 느꼈습니다. 제가 수원에 있었잖아요. 수원에는 또 누가 유명하느냐? 박지성이 유명합니다. 박지성이 거기서 자라났어요. 그래서요, 수원에는요, 박지성 도로가 있습니다. 도로 이름이 박지성이에요. 박지성 도로. 그래서 그 수원 사람들은 그 박지성 선수를 굉장히 이렇게 자랑스럽게 하는, 그래서 잊지 말고 계속 기억하자고 해서 박지성 도로가 있을 정도로 그걸 굉장히 축조 세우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제가 이 얘기를 왜 말씀을 드렸느냐. 오늘 여러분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도 고향으로 돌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이 고향으로 돌아오셨는데 그렇게 금이 환향의 모습은 보이지 않는, 아, 예수님이 오셨으면 와, 우리 출신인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오셨구나라고 하는 어떤 그런 기쁨과 환호가 좀 보일 것 같은데 그런 모습은 좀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 여러분, 예수님께서 원래 어디에 태어나셨느냐? 예수님은 원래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런데 자라나시기를 나사렛에서 이제 자라나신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가끔 보다 보게 되면 예수님을 일컬어서 갈, 아, 베들레헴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기보다 나사렛 사람이다 라고 하고 표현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왜 그러는가? 예수님께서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에서 굉장히 많은 시간을 보내셨기 때문에, 그리고 어느 정도의 시간을 다 채우시고 예수님께서 나사렛을 떠나서 공생애를 이제 시작을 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 지역을 다니시면서 예수님께서 아픈 자들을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를, 음, 자들에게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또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지금 마가복음에서 계속 보아오고 있는 일들을 예수님께서 어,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대한 소문이 이미 다 퍼졌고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사람들이 엄청나게 모여들었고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굉장한 인기를 가는 곳마다 이렇게 가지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 그리고 난 한 번만이라도 예수님을 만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수두룩했던 현재 상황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고향으로 오신 거예요. 고향으로 오셨는데 아마 예수님께서 고향으로 오셨을 때 이런 마음으로 오시지 않았을까. 아니, 다른 사람들도 중요하지만 내 고향 사람들, 또 내가 이렇게 잘 알고 있고 또 내게 친하게 지냈던 그 사람들에게도 능력을 좀 나타내고 말씀을 전해줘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오시지 않았을까. 그러면 여러분, 고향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와, 드디어 오시는구나. 다른 지역으로 막 다니시면서 그 능력을 행하시고 말씀을 전하시던 그 예수님께서 드디어 이제 우리의 고향으로도 오시는구나라고 이야기하면서 막 광고도 좀 대대적으로 하고 현수막도 딱 붙이고요, 좀. 또 막 이렇게 환영식도 준비를 하고 막 그랬으면 너무 좋겠는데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는 그런 본문의 오늘 상황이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고향으로 오셔 여전히 말씀을 전하시고 있는 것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말씀을 들었어요. 맞기는 맞네. 왜 예수님에게로 사람들이 모여드는지를 알기는 알겠네. 이런 정도의 어느 정도 인정은 예수님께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의문점이 하나 생겼거든요. 아니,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이런 능력을 가진, 어, 이렇게 예수가 된 거냐라고 하는 의문점입니다. 고향에 있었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너무나 잘 알았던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이 이미 자라날 때부터 어떻게 자라왔는지, 뭐 그렇게 넉넉하거나 뭐 부유한 집에서 살았던 분이 여러분 아니었잖아요. 뭐 그 당시에 랍비처럼 뭐 명문학교를 나오고 학위가 뭐 좋은 학위를 가지고 막 유학도 좀 가지고 오고 대단한 집에서 이렇게 자라난 분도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미 우리가 그 예수를 잘 알고 있는 그런 존재지 아니냐. 우리가 쭉 어릴 때부터 보아왔던 그 예수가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떤 것이냐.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편견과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고정관념으로 예수님을 본 겁니다. 그들은.
이 편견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여러분께 좀 드려야 되는데, 이 편견하면 여러분 아주 유명한 이야기가 있잖아요. 편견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오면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아주 중요하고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앞을 못 보시는 여러분들이 모여서 코끼리를 만지는, 여러분 이 이야기 여러분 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이 앞 못 보는 분이 코끼리를 만진 거예요. 만졌는데 아, 만져보니까 뭔가 미끌미끌하기도 하고 굉장히 날카롭기도 하고 또 삐죽하기도 하고, 이분은 여러분 이 앞을 못 보는 분이 어디를 만진 거예요? 이 코끼리의 이빨을 만진 겁니다. 상아를 이렇게 만진 거죠. 또 어떤 분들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미끌미끌하고 빼죽하거나 길쭉하지 않다는 거예요. 이 내가 만져보니까 코끼리는 둥글다. 그리고 껍, 껍질이 두껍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분은 어디를 만진 거예요? 코끼리의 다리를 만진 겁니다. 또 어떤 분들은요, 코끼리의 코와 꼬리를 만졌어요. 코끼리는 둥글지 않다. 길다라다는 거예요. 물컹물컹하다는 거예요. 만지면 막 꿈틀꿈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 각기 다른 부위를 만지고 나서 모였습니다. 그리고 내가 만진 것이 코끼리가 맞다 라고 막 서로가 서로에게 주장을 하면서 너는 틀리다는 거예요. 내가 맞았다 라고 하는 이 편견을 막 우겨대는 그 모습을 우리가 여러분 잘 알고 있잖아요. 내가 만지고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정확하다고 이야기하면서 상대방을 평가하고 판단하는 그런 모습. 여러분, 이것이 편견의 아주 기본적인 이야기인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여러분 편견이 등장을 해요. 어떤 편견이었느냐, 여러분 삼 절의 말씀을 좀 보시죠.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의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여러분, 그들 지금 나사렛 동네에 있었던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편견은 어떤 편견이? 첫 번째는 이겁니다. 이 사람은 목수라는 거예요. 목수. 우리가 알던 대로 이 사람은 목수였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는 여러분 요셉이잖아요. 그리고 요셉의 직업은 목수가 맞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가정의 장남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가 하시던 그 목수의 일을 받아서 같이 아버지를 도와서 그 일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그렇지는 않지만 여러분, 이 목수라고 하는 직업이 그 당시에는 굉장히 급이 낮은 그런 직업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이 좀 못한 사람들이 할 일이 없어서 목수 정도의 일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우리보다는 천한 일을 하던 그 사람이 아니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수님의 능력이라든지 어떠한 권위를 우리가 인정할 수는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 편견은 뭐였느냐? 마리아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마리아의 아들. 여러분, 그 당시에 이 유대 사회는요, 지금인가 좀 다릅니다. 이 여자들보다는 남자를 중요시했던 그런 문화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누구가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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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족보가 나오잖아요. 그 족보의 이름들은 다 남자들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그 남자들이 중요해 여기는 그런 상황에서, 그리고 아마 성경학자들이 이런 추측을 해요. 마리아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했던 것으로 봐서 아마도 요셉이 그 당시에 죽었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추측을 하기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마리아라고 하는 여자, 그리고 과부일 수도 있는 이 마리아의 아들 예수라고 하는 정도로만 그 상황을 비꼬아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세 번째는요, 이런 편견입니다. 우리가 다 그들의 형제를 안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여러분 형제들이 있었습니다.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 내가 형제들이 다 안다는 거예요. 여동생들도 있었어요. 그리고 그 여동생들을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 그들 형제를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 그들과 다를 게 무엇이냐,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지역에서 여러 사역들을 감당하시고, 특별히 여러분 아픈 자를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에게 귀신을 내어쫓고 죽은 자를 살리시면서 돌아오셨던 그 예수님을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으로 보지 않는 그런 편견과 자기 고정관념에 빠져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요, 그 당시에만 있었느냐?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더 조심스럽고 무서운 것은요, 그러한 편견과 고정관념을 가진 분들이 교회 안에 여러분 많이 있다는 거예요. 교회를 오래 다녔습니다. 교회의 생태를 잘 알아요. 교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너무나 잘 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조금만, 교회가 잘못할 수도 있는데 조금만 잘못을 하면 여러분 그게 본질의 문제이고 그것이 진리의 문제이면 그것을 잘 따지고 그것을 밝혀야 되는 것이 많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는 경우라면 조금 사랑으로 이해하고 섬기고 헌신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필요한데, 조금만 교회가 잘못하기를 하면 이 문제를 크게 막 부각시켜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편견과 고정관념으로 그것을 막 평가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막 이야기를 하면서 그것이 마치 옳은 것인 양, 내 생각이 다 맞는 것인 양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 잘못된 생각으로 같이 빠져들어가게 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우리 교회 말고요, 다른 교회에 이렇게 있으면서 정말 안타까운 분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교회 다닌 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됐어요. 근데 예수님에 대한 뜨거운 마음이 없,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그러니까 신앙이 깊어지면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깨달아서 주님을 향한 간절함과 사모함과 막 간증과 고백이 점점 점점 점 더 많아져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이분은 예수님을 모르는 분이 아닌데 마치 모르는 사람과 같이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누누구 집사님, 성경 공부 한번 하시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목사님, 저는요 이미 다 해봤습니다. 옛날에 다 해봤어요. 저는 다 아, 아, 알고 있어요. 저는 안 해도 됩니다. 하라고 하는 말 하지 마세요. 이런 경우 있다니까요. 제가 신학 대학원 다니면서 교수님들에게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이 있습니다. 교수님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었느냐? 여러분, 교수님들은 어떤 분이에요? 성경을 공부하신 분이에요. 그것으로 연구하고 그것으로 어, 가르치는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이 교수님들이에요. 근데 교수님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말 중에 하나는 이겁니다. 내가 그렇게 성경을 많이 보고 내가 나름 성경을 연구한다고 연구한 사람인데 나는 성경을 볼 때마다 날마다 새롭다는 거예요. 날마다 새로운 말씀들이 나에게 발견이 되고 그럴 때마다 내가 그렇게 성경을 몰랐나 할 정도로 성경에 대해서 새로운 것들이 자꾸 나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나에게 해주시는 말씀이 들린다는 겁니다. 그럼 신학대학원 교수님들은요, 교, 이 목사님이 되실 분들을 가르치는 분이에요. 근데 이분들이 말씀을 볼 때마다 볼 때마다 새로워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답니다. 더 많이 잘 연구해서 이 목사님이 되려고 하는 분들에게 더 말씀을 자세하게 더 구체적으로 알려줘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저도 여러분 이런 심정이 좀 이해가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읽거나 또 설교하기 위해서 말씀을 준비하다 보면은 정말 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아, 말씀이 원래 이런 것이었구나. 이 말씀의 진리가 이런 것이었구나. 이 말씀은 이 말씀과 이렇게 연결이 되어져 이런 뜻이었구나라고 손뼉을 치면서 그 진리를 깨닫는 순간, 아, 말씀이 정말 이렇게 새로운 것이구나를 알게 되어지는 순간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여나 우리 안에 편견, 고정관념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지는 여러분 않습니까? 내가 좀 교회를 오래 다니고 신앙생활을 오래 다니고 교회를 다니면서 성경을 많이 읽었다고 해서 하나님을 내가 다 아는 것처럼, 예수님과 교회를 많이 아는 것처럼 이야기하면서 그 어떠한 새로움도 내 마음 가운데 없다면 혹여나 내 마음은 편견과 자기 고정관념에 빠져 있지 않은가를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구약에서 사사기를 보면서 사사기의 가장 무서운 일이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움에 빠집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주시잖아요. 근데 사사를 보내주시는데 그 사사를 보내주셔도 잠깐이에요. 이들이 또다시 뭐 하는 겁니까? 잘못을 행하고 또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는. 그래서 막 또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그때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주시는 이 사이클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게 사사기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사사기의 결론이 이렇게 나와요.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러분, 그 당시에 구약의 사사기 때에 왕이 없었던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의 정말 절대적인 왕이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그런데 말씀은 왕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들은 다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의 주장에 옳은 대로, 자기의 편견과 자기의 고정관념에 맞는 대로 생각하면서 자기의 마음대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왕으로 계시지만 자기가 왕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다 자기가 옳다라고 이야기하고 그것을 주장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신앙적으로 얼마나 큰 독선이고 교만이라, 교만인지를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 십구를 거의 지금 삼 년 가까이 겪어왔습니다. 지금도 또다시 이 코로나가 다 사라지를 않고 재확산되는 그런 위기에 있잖아요. 우리가 코로나를 겪으면서 하나 아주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당연한 게 당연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코로나 시기를 겪으면서 코로나 전에는요, 사람들 만나고 싶으면 너무나 자유롭게 사람들 막 만나고 다녔습니다. 교회에요, 이렇게 마스크 쓰고 들어오지 않았어요. 또 뭐 식구들과 식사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자유롭게 나가서 식사했고 여행도 자유롭게 다녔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다 당연한 게 당연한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 일상적인 것들이 사라지고 나니까 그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것이었는지를 새롭게 깨닫게 되어진 거죠. 당연한 것에서 빠져나와 보니까 새로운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우리가 알게 되어지는 거죠. 나사렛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입니다. 내가 알고 있었던 것, 내가 익숙했던 건 예수님으로만 자, 이들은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었던 거예요. 공생애를 시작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이들이 그렇게 알지를 못했기 때문에 자기의 편견과 고정관념에 빠져서 자기의 생각을 바꾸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육 절의 말씀을 보세요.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아픈 자들을 고치셨어. 똑같은 그 일들을 다른 지역에서 행하셨을 때는 사람들의 반응이 있었는데 이들은 그렇지를 않는 거예요. 믿지 않음을 예수님께서 이상하게 여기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아주 중요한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 마음은 여러분 어떤 마음이에요? 하나님을 향한 내 믿음이 얼마나 작은가에 대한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내 믿음이 너무 작은 거예요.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알려주시는 것을 다 알지 못하는 우리의 믿음이 너무 작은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너무 우리가 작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를 좀 불쌍히 여기어 주옵소서. 과거에 빠져서 거기에 헤어나오지 못해 거기에 내 편견과 고정관념에 빠져있지 않고 하나님이 나에게 매일매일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새로움이 나의 영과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는 이 간절한 마음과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럼 그런 마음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여전히 나는 과거에 빠져서 내 편견과 자기 고정관념에 빠져서 사람들과 교회와 자기 신앙에 빠져있지는 않은가 생각을 해 봐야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 선교 초창기에 한 선교사님이 들어오셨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그 당시에도 전염병이 돌고 있었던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처럼 코로나십구와 같이 그 당시에도 전염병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습니다. 그런데 지금보다 더 했겠죠. 더 의술이 발전하지 않았고 이 고칠 수 있는 여건이 되지를 않았으니까. 그런데 그 당시에 이 선교사님이 들어오시면서 페니실린이라고 하는 백신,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코로나 백신과 같은 백신을 가지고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어느 한 농부 한 사람이 이 선교사님에게 어, 그 이야기를 들은 겁니다. 약이 있다는 이야기를. 그리고 그 선교사님에게 와, 와서 나에게 그 약을 좀 나에게 좀 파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선교사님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약이 아주 중요하고 최근에 미국에서 이 개발된 에, 약이니까 약을 잘 맞으면 병이 나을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가격을 물어본 거야, 이 농부가. 아, 이, 이렇게 이 중요한 약이면 꽤나 비쌀 거라고 하는 자기 생각에 빠져서 그 가격을 물어본 겁니다. 선교사님이 그냥 주시겠다는 거예요. 아니, 이 중요한 약을 이렇게 비싸다고 분명히 비쌀 텐데 이것을 공짜로 준다고 하는 것은 어, 이거 뭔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라고 하는 자기 생각에 빠진 거예요. 자기 편견에 빠진 거예요. 이렇게 비싼 약을 그냥 준다라고 하는 건 믿을 수 없다 라고 해서 그 약을 가지고 가지 않는 농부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께 한번 좀 제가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질문하면서 도전해 볼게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습니다. 근데 나의 삶 가운데 예수를 믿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나의 삶의 변화가 없다면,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며 살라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내 마음 가운데 어떠한 기쁨도 느끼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능력이 없으시기 때문입니까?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나에게, 나에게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정확한 그 답을 알려주고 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편견, 내가 마치 하나님을 다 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알고 있다라고 하는 너의 그 고정관념, 딱딱해져 있어서 어느 것도 깨지지 않고 너에 있는 그 마음을 새롭게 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져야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얼마나 많은지 제가 여러분 말씀을 좀 찾아봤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삼 절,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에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시편 백삼 편 오 절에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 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에스겔 십팔 절 삼십일 절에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삼 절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골로새서 삼 장 십 절 말씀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새롭게 하셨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셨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날마다 매일매일 새롭게 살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겁니다. 필요한 게 있죠. 우리에게 말씀에 대한 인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생각보다 훨씬 우월하고 뛰어나다라고 하는 그 생각, 그 말씀을 내가 받아들여 그 말씀대로 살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과 다짐과 결단의 마음의 순종, 그것들이 우리에게 여러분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야 우리의 편견과 고정관념에서 빠져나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제가 오늘 기도해 주셨던 집사님의 기도처럼 이제 온 지 일 년연이 다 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잘 붙잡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분들이 날마다 성장하고 있는, 와, 말씀이 이런 것이었군요 라고 깨달으면서 그 말씀을 붙잡고 말씀으로 막 살려고 하면서 그 믿음과 신앙이 성장하고 있는 분들 제가 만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 새롭게 되어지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새롭게 다가오기 때문에 그 말씀을 붙잡고 내가 기도하고 붙잡을 때 믿음의 성장이 있게 되어지는 것. 아주 작은 믿음의 겨자씨라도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붙잡고 나에게 말씀하시고 그 말씀이 나를 새롭게 해달라고 하는 간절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찾을 때 우리의 편견과 고정관념에 빠지지 않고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해주시는 그분을 만나 성장하고 그 깊이와 은혜가 더욱더 많아져 주님을 새롭게 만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들은 말씀을 좀 가지고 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혹시나 말씀을 들으시면서 나의 모습이 좀 보여졌다면, 말씀을 듣고 읽어도 뜨거워지지 않는 내 상태라면, 내 삶에 아무런 변화가 없는 그런 상황이냐면 내 안에 내가 너무 많아서가 아닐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십니다. 늘 나에게 주일마다 새벽마다 내가 말씀을 읽을 때마다 들을 때마다 나에게 말씀하세요. 근데 나는 늘 다 안다는 거예요. 내가 알아서 한다는 거예요. 내 생각, 내 고집, 내 주장, 내 편견, 내 고정관념에 빠져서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시고자 하는 것을 나는 내 스스로 막고 있지는 않은지. 새로워지지 않으니 기쁨이 없고 새로워지지 않으니 감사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지도 않고 그런 마음을 나의, 나는 교만으로 빠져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의 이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자리 잡고 있는 교만과 편견과 고정관념을 에서 빠져나와 날마다 주님을 새롭게 만나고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갈 때 나의 영과 마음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들은 말씀을 좀 붙잡고 간절하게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